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죠. 이게 뭐 아파트가 좋나요? 하우스가 좋나요? 스탬프 듀티 육십오만 불 아래로 사서 스탬프 듀티 이거를 받는 게 좋나요? 아닌 게 좋나요? 되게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이시고, 특히 이제 첫 집을 사시는 분에게는 좀 늘 좀 고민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이 이제 새 아파트와 헌 아파트였고, 네, 네 번째는 시드니 외 먼 지역. 예, 네, 그렇게 가장 많이 일반적으로 좀 궁금한, 그러니까 저기 뭐라 해야지? 가장 많이 이제 헷갈리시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나, 파트너분께서 좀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이게 막 이렇게 적극, 부동산보다는 저기 <laughs> 주식 쪽으로. 기본적으로 투자는 다 하는 게 좋아요. 부동산도 하고 저기 주식, 전 주식도 하고 crypto도 하고 다 하거든요. 돈 벌리는 건 다예요, 저는. 예, 다 하는 입장으로서 뭐 주식을 하든 crypto를 하든 선물을 하든 뭘 하든 제일 좋은 건 내가 하는 거를 잘 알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마 주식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파트너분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에 대한 신뢰가 더 많으신 거. 일단은 무슨 투자를 하시, 투자를 한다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거고요.
왜냐하면은 결국 돈을 버는 건 뭐 내가 열심히 일해서 아껴 써가지고 백 년 동안 숨도 안 쉬어봐야 투 밀리언 이상 못 모으더라고요, 일반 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주식을 하든 하우스를 하든 그 대신 이제 근본적인 펀더멘탈 공부를 하고 해야지 믿음이 생기니까, 이제 그거는 아마 투자하시는 입장에서 나중에는 이해를 하실 거예요. 딴 쪽도 공부를 하시고 하면. 사실은, 어, 자가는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사, 살고 싶은데 살면 돼요. 예. 근데 그걸 좀 쪼개서 우리가 얘기할 필요는 있겠죠. 이제 제가 시드니에 계신 분들이랑 많이 상담을 하다 보면, 어, 같은 고민이 많으세요. 왜냐하면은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얘가 자녀가 어리기 때문에 앞으로 학교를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자가라고 사는 집이 과연 내가 <laughs> 평생 살 수 있는 집일 가능성이 매우 낮, 낮은 거죠. 예. 또 본인께서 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또 마찬가지예요. 같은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시티에 평생 살 것 같아서 시티에 샀는데 일이 갑자기 더 좋은 기회가 조금 먼 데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다른 주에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정말 뭐 놓칠 수 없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또 이제 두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둘 중에 한 분이 조금 더 멀어, 멀게 되는 지역으로 이제 traveling을 할 수 있는 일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사시는 집이 자가를 산다라고 말을 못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여태까지 저한테 주셨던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질문이 별 의미가 없어져요. 거기서부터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요번에 자가가 아닌 집을 어쨌든 간에 투자를 하시는 건데 이거는 저기 어떤 이유로 투자를 하시는 건가요? 왜 지금 부동산을 뭐 자가가 됐든 투자가 됐든 뭐 때문에 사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내가 예를 들어서 쉽게 제가 예를 들어서 여쭤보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누, 누가 원, 누가 오십만 불 연봉을 준대요. 근데 지금 사시는 곳과 좀 멀어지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내가 좋아하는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요. 그 잡을 하면. 그렇다면은 그 잡을 포기하십니까? 아니면 하십니까? 오케이. 이제 제가 이, 이거를 왜 여쭤보냐 하면은요, 이제 젊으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내가 바라는 거 원하는 거 하고 내가 말하는 거 계획하는 게 상당히 거기에 괴리감이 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좀 잘 계획을 하셔야 돼요. 이제 팔십사 년생이라고 하셨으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마흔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적지 않은 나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서 내가 오십이 되고 십 년 후 오십일 때, 이십 년 후 육십일 때 내가 어떤 위치에 가고 싶은지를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하면서 좀 이렇게 플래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부동산 쪽으로 거길 내가 투자를 해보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신 거고요. 그러면은 좀 정확한 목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어느 정도까지 지금 내가 나는 이러면 해피해. 내가 ten years later, 내가 오십가 됐을 때, nearly 오십가 됐을 때 나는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라고 생각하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어, 되게 겸-, 검소하시네요. 예, 오백, 반을 모으는 거잖아요. 쉽지 않죠, 않죠. 반 모으기는. 어, 네, 검소하시구나. 검소하시고 되게 saving 잘하시는구나. <laughs> 되게 쉽지 않아요. 오십 퍼센트 모으는 사람 별로 없어요. 차, 운전 같은 건 안 하시는 거죠? 그리고 거의 시티에서 걸어 다니시고 이러니까 거의 뭐 나갈 데가 없네요. 예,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소소한 것에 행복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사는 거는 저 같은 사람보다 행복하게 살아요. 솔직히 말해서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원대한 계획을 우리가 안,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이 두 채의 집에서 십 년 후에, 한 십오 년 후에 이 집 두 채에서 매주 나한테 돈을 렌트비로, 렌트비 뭐 낼 거 내고 뭐 한 삼백오십 불씩만 주면 나한테 칠백 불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럼 난 아무것도 일 안 하고 칠백 불이 매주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집에서 시-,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나가서 뭐 원하실 때 좀 일을 하고, 그러면은 생활하시는데 유지하시는데 문제가 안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십 년, 십오 년 후에 어, 이 정도면은 만족스러운 거죠. 그래서 내가 몸이 안 좋아서 일을 못하게 돼도 나는 계속 나오는 인컴, 고정적인 수입이 있기 때문에 오, 나는 돈이 없어서 일을 하는 거하고 안 해도 되는데 내가 나의 삶의 원, 원동력을 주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거하고 완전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 정-, 요 정도라고 치면은 만족하실 만한 어떤 미래인 건가요? 한 십 년, 십오 년 목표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너무, 너무 쉽-, 쉽네요. 네. 그, <laughs> 너무 쉽죠. 그, 그 정도는. 지금 시드니에 지-, 자가를 사는 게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완전 제 백 퍼센트 제 의견이니까, 어, 그냥 조언 정도로만 들으시고 나중에 결정은 또, 또 상, 또 이렇게 소화시켜가지고 본인 생각으로 만들어내야 돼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어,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그 자가가 자가가 아니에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언제든지 내가 이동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리고 뭐 시드니 같은 경우는 쓸 일이 있어도 그걸로 출퇴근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 워낙 뭐 주차비도 비싸고 이제 길도 많이 막히고 하니까. 이게 지금 저한테 주-, 주신 질문들이 다 너 뭐라 하지? 작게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냥 반, 반대로 큰 그림에서 좁혀 올게요. 이제 우리 목표는 자가든 자가가, 아, 투자든 어쨌든 간에 내 집을 세 개 사는 게 목표예요. 네, 십오 년 안에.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냐 하면은 십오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이 집들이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 왜 올라가야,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내가 내 집을 하나도 안 올라도요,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져요. 쉽게 얘기해가지고 천구백칠십 년도에 하, 그 시드니의 평균 집 가격이 이만 오천 불, 이만 육천 불이었어요. 지금 원 포인트 원 파이브인가가 넘었거든요. 오십사 배가 올랐어요. 예. 왜 그러냐 하면은 fiat money의 하락 때문에 그래요. 내, 제가 이천 년도에 시드니 살았었거든요. 그때 울월스 가서 백 불어치 하면은 한 카트가 꽉 찼었어요. 지금은 백 불 갖고 사면 반도 못 채워요. 사분의 일밖에 못 채워요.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반대로 내 돈의 가치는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현상인데 부르는 이름이 다른 거예요. 가격이 올랐어, 물가가 올랐어, 또는 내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물건을 질려면 자재비가 올라가죠.
Hospitality도 요새 캐주얼이면 시급 좋으시죠? 일, 이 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 그죠? 손님들은 돈 더 내고 먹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인플레이션이 있을 거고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을 할 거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하우스도. 결국 하우스도 땅값, 자재비, 인건비예요. 그죠? 두 번째 이유. 어, 호주는 집이 부족해요. 인구 대비 부족, 집이 부족해요. 정부가 지금 앞으로 십 년 동안 원 밀리언 정도의 집을 더 지을 거예요. 그러니까 백만 채. 왜냐하면은 지금 백삼십만 채가 부족해요. 현재 상황. 호주는. 들어올 사람을 감안해서 플러스 현 상황. 이천, 그러니까 내년까지 지금 백만 채가 부족해요. 지금 호주의 rental crisis가 났잖아요. 예, 왜 났는지 아세요? 이미 부족했어요. 이미 부족한 상황에서 어, 호주 정부가 그 new house하고 new apartment approve를 안 내줬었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굉장히 타이트하게 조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투, 집값이 계속 오르는 걸 방지를 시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까지 사람이 계속 들어왔잖아요. 호주는. 워킹홀리데이도 들어와, 영주권자도 들어와, 학생 비자도 들어와. 그러니까 이미 포화 상태에서 이제 그 우리가 COVID가 터지면서 유동성이 발생이 되면서 돈이 확 풀려버리면서 어, 사람들이 집을 투자를 하면서 에어비앤비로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돈이 있는 사람들, 저 같은 경우는 홀리데이 하우스를 사요. 옛날에는 그 집에 tenant들이 살았었거든요. 지금은 빈집 아니면은 게스트들이 살아요. 쉐어, 시드니 같은 경우는 쉐어로도 많이 돌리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에 원래 나와 있는 어, 렌트 하우스 숫자가 확 줄어버렸어요. 근데 호주는 앞으로 어, 이 매년 호주에 몇 명의 사람이 영주권을, 영주권, 비영주권자가 비자를 받고 들어왔는지 혹시 아시나요? 약 삼십만 명이에요. 매년. 근데 그게 이 년 동안 끊겼었거든요. 그러면서 인력난이 시작됐죠, 호주는. 그, 그래서 지금, 어, 호주 연방정부에서 immigration department가 이십만 명을, 이십만 명어치 영주권을 뿌리고요. 그리고 뭐 워킹 홀리데이 요새 사 년, 육 년까지 된다 그러더라고요. 연장이. 그러니까 어, 그 다음에 지금 호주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유학 사업하고 관광 사업으로 돈을 벌었던 나라거든요. 과-, 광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광산하고 광산 얼마 안 돼요. 호주 지디피에. 예. 이 두 개가 상당히 컸어요. 그 다음에 제일 큰 건 부동산 시장이에요. 호주는 늘.
어찌됐든 간에 어, 그러면서 사람이 엄청나게 들어와야지 호주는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올 거가 아니라 안 들어오면 호주 망해요. 그러니까 들어와야 되잖아. 근데 계속 지금 집이 부족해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집값은 오를 거예요. 계속. 인플레이션하고 그, 어, 그 어쩔 수 없는 사람의 의식주의 수요 때문에. 예. 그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 아, 그래서 집을 앞으로 세 개 살 건데, 사셔야 되는데, 십오 년이라고 생각하면 오 년에 한 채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어느, 어느, 어느 때는 뭐, 뭐가 운이 좋아서 주식이 잘 돼서 뭐가 꽁돈이 생겨서 하면은 좀 그게 단위가 좀 더 빨라지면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제 십오 년 후에 이제 예를 들어서 집이 세 채가 되신다고 하면 분명히 세 채 중에서 오른 놈도 있을 거고, 더 올, 그거보다 더 오른 놈도 있을 거고, 렌트가 집값에 비해서 잘 나오는 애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한 채를 팔아서 두 채를 좀 갚으시든, 아니면 너무 잘 오르고 렌트비도 잘 나와서 이 세 채가 자체 아무것도 안 해도 계속 나한테 패시브 인컴을 줄 거예요. 그걸 제가 생각한 게 칠백 불인 거예요. 삼백오십 불씩 두 채. 근데 내가 계속 렌트에 산다면 삼백오십 불씩 세 채. 내가 그 중에 한, 한 채를 자가로 산다면 두 채. 그렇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렵지가 않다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이. 예를 들어서 욕심이 많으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욕심이 많다 그러면 좀 그렇고, 내가 그 라이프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제가 똑같은 질문을 벌었을 때 저는 한 달에 무조건 패시브로 이만 불 이상 나와야 된다는 사람도 많아요. 현재 일, 한 달에 만 불 이상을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아, 충분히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본인 모기지 내야죠. 집 좀 괜찮으면은 모기지 일, 한 달에 한 칠, 팔천 불 나와요. 차, 뭐 그래도 비엠더블유 벤츠 한 대 굴려야죠. 그러면 이천오백 불. 그거 repayment. 그러면 만 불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자녀 있으신 분들 학비 내야 되잖아요. 애들 사립 좀 두 명 있으면 사립 보내고 그러면 일 년에 한 오만 불 들어가죠. 그러면서 학, 학비 보내고 벤츠 타고 자기 괜찮은 집 사는데 그지같이 살 수 없잖아요. 그럼 뭐 생활도 하고 좀, 좀 이렇게 막 럭셔리하게 뭐 명품은 안 사더라도 필요할 때 뭐 나가서 사고 애들 옷 좀 제대로 입히고 외식하고 뭐 이만 불 나가요. 한 달에 쓰는 거. 네, 뭐 그게 뭐 그런 건 아닌데. 근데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입장이 아니시잖아요. 돈도 잘 모으시고 소비 습관 좋으시고 어 뭐 돈도 잘 버시고, 그러니까 너무 지금 딱 굉장히 이지 케이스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러니까 좀만 잘하면은 굉장히 잘 풀릴 모든 걸 갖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